이번에는 겨울 하울을 가지고 왔어요. 11월 초부터 해서 블프 시즌이라고 엄청 할인을 많이 했잖아요. 그때 산 것들 다 모아가지고 하울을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원래는 잡화haul이랑 패션 haul이랑 따로 할까 하다가 그러기에는 조금 뭔가 잡화가 아쉬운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한꺼번에 다 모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 양이 많더라고요. <laughs> 얼른 시작해볼게요. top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줄무늬, 제가 스트라이프 티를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스트라이프 티를 좀 샀는데 이거는 영마일웨어 제품이에요. 하늘색이랑 회색은 그냥 진짜 잘 어울리잖아요. 연한 색상으로 이렇게 조합이 되어 있어가지고 좀 더 여리여리한 느낌으로 입어줄 수 있는 그런 티셔츠예요. 이렇게 몸판이랑 팔이랑 스트라이프 두께가 다르게 들어가 있는 게 더 좋더라고요. 특히 이런 자잘하고 좀 큰 스트라이프는 이너로 입었을 때 정말 정말 예뻐요. 넥 부분이나 좀 밑에가 살짝씩 나오게끔 보이게끔. 그 다음에는 메이비베이비에서도 <laughs> 하늘 색깔을 제가 지금 굉장히 좋아하나 봐요. 하늘색을 구매를 했는데 얘는 엄청 톡톡한, 저 이런 원단인지 몰랐거든요. 되게 기모 소재로 전체가 다 되어 있는 되게 톡톡한 7부 티셔츠예요. 그래서 따뜻하게 입을 수가 있는데 근데 7부에다가 기장도 좀 짧은 편이어가지고 바람이 좀 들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소재에 비해서 엄청 따뜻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좀 핀터레스트 무드의 핏으로 떨어지는 그런 티셔츠여가지고 포인트 주기에도 좋고 보온성도 챙길 수 있는 그런 티셔츠예요. 또 이너로 입어줄 티셔츠로 오버듀 플레어 제품을 구매를 했어요. 요거는 가을에 제가 레이스 top을 처음 입었어요. 아우로 제품으로. 근데 그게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겨울 버전도 구매를 해봤어요. 얘는 좀 톡톡한 그런 소재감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조금 더 따뜻하게 입을 수가 있지만 그렇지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다 비치거든요. 그래서 이것만 티셔츠로 입고 외투로 입기에는 너무너무 추운 그런 제품이에요. 근데 얘를 브이넥 니트나 아니면 좀 파인 니트나 이런 거랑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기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성스러운 무드를 확 끌어올려주는 그런 inner top이어가지고 이것도 진짜 진짜 마음에 들어요. 근데 신축성이 별로 없고 얘도 마찬가지로 기장이 좀 짧더라고요. 이거 조금 더 길었으면 밑에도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보여가지고 예뻤을 것 같긴 한데 그래서 기장도 좀 짧고 신축성이 없는 편이라는 거.
그 다음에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니트를 소개해볼까 봐요. 지그재그 할인할 때 구매를 했는데 이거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딱 처음 봤을 때부터 이 색감이 진짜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 이거 입고 회사 갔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이 니트 이야기를 했던 그런 니트예요. 딱 봐도 진짜 솜사탕 같은 포근포근한 색감에 포근포근한 소재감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겨울에 포인트 주면서도 잘 어우러지게 입기가 좋고요. 지금 제가 그냥 맨살에 입고 있는데 헤어감이 살아있는 거에 비해서는 따갑지는 않아요. 기장감도 어느 정도 쭉 내려와가지고 제가 스커트랑 매치를 잘 해줬거든요. 그래서 롱 스커트나 미디 스커트랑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거를 또 코트 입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걸쳐줘서 포인트 주기에도 좋잖아요. 정말로 만족스러운 그런 니트고요. 그 다음에 또 포에토 니트도 하나 구매를 해봤어요. 짜란! 이런 포도 색깔의 포에토 니트를 구매했는데 이번에 제가 보라색에 진짜 꽂혔었거든요. 그래서 보라색이 많았을 줄 알았는데 생각외로 파랑색이 많이 있네요. 하여튼 보라색에 꽂혀가지고 좀 톤 다운된 차분한 보라색을 구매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구매를 했어요. 브이넥도 많이 엄청 파이진 않지만 어느 정도는 파여가지고 이너로 받쳤을 때 다른 색이랑 배색이 되는 것도 보여가지고 좋았고요. 그냥 단품으로 입기에도 노출이 있거나 그런 정도의 파임은 아니어가지고 잘 입어질 것 같아요. 딱 기본 핏이에요. 살짝 오버한 느낌인데 많이 오버한 것도 아니어가지고 feminine하고 포멀하게 연출이 되는 그런 옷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랑 그냥 슬림한 청바지에다가 로퍼를 신어줬더니 요즘에 제가 좀 추구하고 있는 그런 추구미가 나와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그런 니트예요. 그 다음에 또 포도색. 짜란! 엔조블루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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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만족스러워요. 이렇게 연보라 색감에 좀 진한 보라색으로 체크 카라 넥 앞쪽이랑 그리고 이쪽 주머니 부분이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데 이 모든 게 다 너무 귀엽더라고요. 색감도 귀엽고 핏도 어느 정도 오버한 핏이어가지고 편안해 보이면서도 꾸민 듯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top이에요. 하나 아쉬운 게 저는 밑단이 굉장히 조이는 걸 좋아하는데 얘는 따로 스트링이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풀러가지고 입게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플리스이기 때문에 충분히 따뜻하고요. 아, 그다음 이거를 소개를 안 해드렸구나. 얘는 포그던 제품이에요. 요 포그던이라는 브랜드 요번에 처음 구매를 해봤는데 사실 세일해가지고 구매했는데 캐주얼하면서도 편하게 막 입을 수 있는 그런 티셔츠라고 해야 될지 맨투맨이라고 해야 될지 그래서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그냥 딱 회사 갈 때 아무렇게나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인데 이렇게 절개 디테일이 가슴 부분 윗부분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너무 밋밋하지는 또 않더라고요. 핏이 그냥 내추럴하게 너무 예뻐요. 좀 기장이 길고 그리고 밑에는 시보리가 없는 형태로 똑 떨어지는데 그래서 제가 와이드 팬츠만 입잖아요. 그런 거랑 그 궁합도 진짜 좋았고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포그던 로고가 이렇게 실리콘 형태의 태그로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은 영마일웨어의 후드 집업이에요. <laughs> 이거 진짜 너무 귀엽죠? 겨울에는 엄청 꾸미는 일이 많지는 않더라고요. 저는 좀 더 추리닝을 많이 입게 돼요. 왜냐면 보온성을 더 택하기 때문에 추리닝 위에다가 입어주면은 약간 키치하게 꾸안꾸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후드 집업이어가지고 마음에 들더라고요. 특히나 주머니에 이런 <laughs> 눈이, 순정만화 눈이 들어가 있는 게 마음에 들었고 오버한 사이즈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오버하지 않았어요. 세미 오버핏이더라고요. 완전 새하얀색에 포인트 되는 후드 집업이 상의의 마지막인 것 같아요. 이제 하의를 소개해드릴게요. 하의를 제가 얼마 안 샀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꽤나 하의 종류가 다양하더라고요. 우선 바지부터 소개를 해드리면은 제가 보라색에 빠졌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바지도 보라색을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톤 다운이 좀 된 채도가 낮은 보라색이어가지고 그래서 약간 차콜 느낌이 나면서 보라색인 그런 팬츠여가지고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역시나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고 부담스럽지 않은 색상이어가지고 좋더라고요. 이런 디테일, 워크 팬츠라고 해야 되죠? 이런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데 이런 게 달려있는지는 모르고 그냥 색감 보고 구매를 했어요. 와이드한 핏이어가지고 편하게 툭툭 입을 수가 있긴 한데 얘가 겨울바지라고 하기에는 그냥 사계절용 바지의 그런 두께감이다. 아, 그리고 기장은 저한테 조금 길었어요. 그 다음에는 제가 생각외로 너무 마음에 들었던 더반의 팬츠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슬림 핏 팬츠가 은근히 안 어울려요. 뭔가 사람이 쪼잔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다리를 너무너무 왜소하게, 그렇게 왜소하진 않은데도 엄청 왜소해 보이게끔 만들어가지고 straight fit, slim fit 팬츠를 잘 안 입었거든요. 완전히 와이드한 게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는데 세일을 크게 하고 있어서 홀린 듯이 구매를 하긴 했거든요. 근데 막상 받아가지고 보니까 너무 예쁜 거 있죠. 다리 라인도 깔끔하게 만들어주고 하이 웨이스트였나? 배꼽까지 올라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근데 골반이 너무 없어 보이지는 않는 그런 팬츠였어요. 단점은 이게 스몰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저한테는 살짝 작더라고요. 그래서 미디움으로 교환을 할까 싶었는데 또 미디움으로 교환을 하면은 다리 라인이 그런 핏이 안 나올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스몰로 구매를 했는데 나쁘진 않아요. <laughs> 그냥 덜 먹으면 되죠.
기장도 요즘에 기장 진짜 진짜 길게 나와가지고 접거나 줄이거나 해야 되는데 얘는 그렇지 않아가지고 저한테 딱 맞아가지고 더욱 만족스러웠던 팬츠예요. 그 다음에는 제가 항상 입는 스타일의 와이드 팬츠도 구매를 했어요. 얘는 기마옷 제품인데 살짝 카키 베이지라고 해야 되나? 카키라고 하기에는 좀 옅은 느낌의 팬츠예요. 그래서 이런 게 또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잖아요. 저는 여기저기 잘 어울리는 것만 구매하게 되네요. 그래서 이것도 요즘에 진짜 잘 입고 있어요. 허리가 조금 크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허리 살짝 접고 그리고 바지 밑단도 아주 살짝 접어가지고 입고 있어요. 근데 이런 채도가 낮은 컬러감들이 진짜 상의를 뭘 입던 다 잘 어울려가지고 그래서 더더욱 손이 잘 가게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두께감도 얘도 그냥 사계절에서 살짝 두꺼운 정도? 한겨울에는 뭐 기모가 들어가 있지 않는 이상 사실 히트텍을 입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한겨울에 히트텍 없이 입을 추리닝을 <laughs> 또 구매를 해봤어요. 요거 엔조블루스. 이것도 제가 쇼츠에서 보여드려가지고 아시겠지만 짜란! 이렇게 뒷 포켓에 엔조블루스 로고가 들어가 있는 너무 귀여운 바지예요. 굉장한 플리스로 되어 있어가지고 두께감도 톡톡하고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고 밑단은 따로 스트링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조여져 있어요. 이런 또 조거 팬츠 컬러감 있는 거를 밑에다가 워머를 이렇게 위로 바지 위로 해가지고 신으면 더 귀엽고 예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또 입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던 그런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건 유니클로에서 어디죠? 이 나비 모양? 니들스랑 콜라보한 팬츠예요. 한파용으로 편안한 팬츠 찾고 계신다 하시는 분들에게 너무너무너무 추천드리는 거여가지고 살짝 소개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산 거는 아니고 제 남편이 산 거여가지고 사이즈가 라지인데 라지가 저한테 너무 딱 예쁘게 떨어지더라고요. 허리만 그냥 꽉 조여가지고 입으면 예쁜 그런 제품이었어요. 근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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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툼하고 진짜 따뜻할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한파에는 전 아마 요거를 입지 않을까. 이제는 치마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요번에는 짧치는 하나도 구매를 안 하고 다 미디 스커트만 샀더라고요. 미디 스커트 첫 번째로 산 거는 요 오버듀 플레어 제품인데 요거는 아마 가을에 제가 샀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소개해드릴 기회가 없어가지고 이제야 소개를 해드리는데 얘는 레이어드용 스커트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옆에가 그냥 이렇게 트여 있어요. 그냥 트여 있는 레이어드용 스커트인데 근데 저는 여기를 <laughs> 쪼매서 입을 생각이에요. 수선을 맡겨가지고 옆에 그냥 박아달라고 하려고요. 그냥 스커트로 입기가 더 예뻤던 제품이에요. 롱한 기장감도 마음에 들었고 이렇게 허리 라인이랑 밑단이랑 색깔이 살짝의 차이가 나는 것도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색감도 여름과 겨울 다 어우러지는 그런 차갑지도 따뜻하지도 않은 색감이어가지고 진짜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레이어드용으로 냅두면 손이 잘 안 갈 것 같아서 그냥 박아가지고 입으려고 합니다. 그다음에 진짜 추천하는 거는 이 스무스무드 제품의 미디 스커트인데 종아리까지 올라오는 제품이에요. 되게 탄탄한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주름이나 이런 게 다 살아있거든요. 그래서 더 경쾌하고 발랄하게 입기 좋은 미디 스커트더라고요. 미디 스커트가 대부분 포멀하고 어른스럽고 차분한 느낌이 강한 스커트가 많은데 얘는 생각외로 발랄하게 입을 수 있는 스커트여가지고 더 더 더 마음에 들었던 그런 제품입니다. 허리는 밴딩으로 되어 있고요. 주머니는 따로 없이 플리츠가 쫙 잡혀있는 그런 스커트예요. 탄탄한 소재여서 그런지 추운 날까지도 입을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했고요. 그 다음에는 노머 제품의 또 스커트를 보여드릴게요. 얘는 플리츠 스커트고 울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완전 겨울용 제품이에요. 그래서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두께감이 엄청 두껍지는 않아가지고 이런 차르르하게 떨어지는 느낌이 또 좋더라고요. 검정색이고 울 소재다 보니까 이 먼지 묻는 게 너무 잘 보이고 잘 붙어요. 이거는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되게 원단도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입었을 때 풍성한 느낌과 차르르하게 <laughs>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좋았고 독특하게 약간 사선 옆으로 단추로 이렇게 잠그는 형식의 제품이에요. 그 다음에는 이제 잡화류를 좀 소개를 해보려고 해요. 우선 이 스커트에다가 매치한 양말을 소개해드리자면은 더바넷 양말이에요. 되게 두툼한 울 양말이어가지고 따뜻하고 패션용으로도 잘 쓸 수 있을 것 같았어요. 특히나 어그 그런 폭닥폭닥한 느낌의 얘를 주름지게 신어주면은 완전 겨울 소녀 같은 느낌? 그래서 짧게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모자. 이것도 더바넷 제품. <laughs> 제가 이번 연도에 더바넷을 좀 많이 사는 것 같은데 어제 쓰고 나갔는데 너무너무 귀엽더라고요. 되게 탄탄한 소재거든요. 그래서 잘 늘어나지 않고 머리에 딱 맞게 안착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깔끔하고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면서 귀여운 겨울 감성을 확 넣어줄 수 있는 잡화여가지고 그래서 진짜 손 많이 갈 것 같더라고요. 얘가 아마 울 소재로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울 100%의 제품이어가지고 처음에 썼을 때는 별로 안 따가운데 싶었는데 계속 쓰고 있으니까 이마가 간지럽기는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도 <laughs> 쇼츠로 보여드렸던 로우 클래식 제품이에요.
로우 클래식 작년 비니를 제가 사고 싶었는데 못 샀어요. 그래서 이번에 그냥 비슷한 핏으로 나왔길래 바로 구매를 해봤는데 저랑은 좀 잘 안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잘 못 쓸 것 같아서 반품을 하려고 했는데 반품 기한을 지나버렸어요. 그래서 <laughs> 그냥 쓰게 된 그런 모자입니다. 확실히 힙해요. 되게 얇고 머리에 살짝 붙는 스타일이어가지고 힙하게 연출이 되기는 하지만 아무래도 이거는 좀 스타일이나 그런 걸 많이 타는 것 같더라고요. 얇은 비니들이 대부분 머리에 완전히 딱 맞아요. 그래서 핏하게 떨어지는데 이거는 그 정도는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얼굴 부각이 심하지는 않은 제품이고, 그리고 또 퍼 머리띠도 하나 구매를 해봤어요. 얘는 아모멘토 제품인데 요번에 이 퍼 머리띠가 꽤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좀 작아요, 저한테. 제가 머리통이 큰 것 같아요. 좀 작아가지고 쓰고 있으면은 이 관자놀이를 굉장히 조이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예쁘긴 진짜 예뻐요. 그리고 포인트도 확실히 줄 수 있고 더 추워지면은 예쁘게 쓸 수 있을 것 같은 잡화인데 늘려야겠죠, 제가? 그리고 <laughs> 소라게 같은 미세키 서울의 비니도 보여드릴게요. 비니가 맞나? 약간의 챙이 이렇게 짧게 있는 그런 비니 같은 건데 모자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소두이신 분들한테는 클 것 같고 보통의 사람들은 머리를 소두로 만들어주고 아주 푹 눌렀을 수 있는 모자예요. 이 높이가 좀 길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얘를 뒤에를 이렇게 살짝 접어가지고 써주는 게 예쁘더라고요. 소라게가 <laughs> 생각이 나긴 하지만 그래도 좀 너드한 느낌으로 예쁘게 쓸 수 있는 모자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 진짜 생각보다 저는 마음에 들었거든요. 저한테는 안 어울릴 수도 있기는 하지만. 그리고 이제 목도리도 빠르게 소개를 해볼게요. 우선 목도리는 다 지그재그에서 구매를 해가지고 좀 저렴하게 구매를 했어요. 그만큼 얘가 소재가 좋은 편은 아니지만 가벼운 목도리여가지고 좋을 것 같더라고요. 얘는 스트라이프 제품인데 색감이 좀 톤 다운된 색감이어가지고 편하게 멜 수 있는, 저는 목도리가 되게 따뜻해가지고 무게감 있고 그런 것보다는 그냥 얇은 게 더 낫더라고요. 목에다가 뭐라도 두르면 따뜻하기 때문에 이것도 되게 가벼워요. 얘는 땡땡인데 한쪽은 브라운, 한쪽은 베이지로 되어 있는 땡땡이 <clears throat> 목도리예요. 양면인 게 또 이런 식으로 배색이 보이게끔 써주면은 좀 더 다채로운 느낌이 나잖아요. 그래서 양면인 목도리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얘도 차분하게 쓸 수 있는, 그다음에는 완전히 포인트 되는 이 시오르 제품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런 빨간 체크, 타탄 체크 목도리를 오래전부터 갖고 싶었었는데 이번에 할인하길래 그냥 충동적으로 구매를 해봤어요. 겨울에 이렇게 머리까지 둘러주기에도 좋고 확실히 이런 게 기본템이어가지고 검정 색깔, 무채색 이런 거에다가 포인트를 확실하게 줄 수 있는 그런 목도리여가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이거 세 개 다 약간의 정전기는 있어요. 지금 들리시죠? 아무래도 폴리 소재로 되어 있는 목도리다 보니까 저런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어그도 구매를 해봤어요. 이거는 제가 2년 전부터 살려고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다가 결국 사게 된 그런 어그예요. 사실 너무 국민템이어가지고 <laughs> 소개를 해드리는 게 맞나 싶기는 한데 빨간색으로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간 게 너무 예뻤어요. 플랫폼이 있는 거에 비해서 그 무게감이 그렇게 무겁지는 않더라고요. 생각보다 가볍고 그리고 이게 슬리퍼 형식이어가지고 불편할까 싶었는데 얘가 뒷굽이 그래도 좀 어느 정도는 올라와요. 그리고 생각보다. 그래서 발 뒤꿈치를 좀 잡아주는 편이어가지고 굽에 비해서 많이 헐떡거리지 않게 신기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반 사이즈 up을 해가지고 240으로 구매를 했는데 타이트했어요. 호주 어그도 갖고 있는데 호주 어그가 사실 더 털이 복슬복슬한 것 같기는 해요. 모델이 달라가지고 좀 비교하기가 애매할 수도 있기는 하지만 미국식 어그가 너무 비싸다 하면은 저는 호주 어그도 너무 추천드려요. 이렇게 신발까지 해가지고 하울을 맞춰볼게요. 와, 진짜 제가 빨리 얘기를 한다고 했는데도 지금 40분이나 찍었거든요. 가지수가 많기는 많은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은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 좀 겨울 코디 팁 이런 것도 좀 올려볼까 싶기는 해요. 궁금하거나 보고 싶은 콘텐츠 있으면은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